모의평가 왼쪽 걸 눌러보면 모의평가 스타트가 됩니다. 그럼 실제 시험과 똑같이, 예?
실제 시험은 똑같아요.
그 이제 어, 에바의 모습은 좀 달라요.
음, 음.
오히려 이 앱에, 앱에 있는 에바가 더 예쁩니다. <laughs> 네. 자, 그래서 이분 거 이렇게 여러분 시험에서 이걸 플레이하게 되거든요.
네.
You indicated in the survey that you go shopping.
예뻐요. 네.
Tell me about stores or shopping centers in your country. What are these places like?
자, 그러면 실제 문제를 다시 들어볼 수 있는 리플레이 기능도 있고요. 어쨌든 똑같이 구현이 돼 있는데 지금 이 녹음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래 recording이 나오죠. 그래서 실제 이렇게 답변 내용이 이제 나옵니다. 본인이 이제 참고할 수 있는 답변 내용이 나와가지고 There are tons of stores and shopping centers in Korea. They are everywhere these days. 하면서 이제 이 내용을 최대한 여러분이 잘 그 구현을 하는 거예요. 뭐 Many stores are on busy streets with a lot of foot traffic 생각하면서 uh, you know, they are concentrated near subway stations or universities.
에바 움직여요. 네네. 음, 음.
One of the largest places to shop is outlet malls. 자, 이런 문장을 최대한 여러분이 많이 어, 정확하게 할수록 점수는 점점점 올라갑니다. 지금 채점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plus there are many restaurants and cafes at outlet malls, so you can grab a bite if you are hungry. Once again, there are many stores and shopping centers in Korea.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요걸 여러분이 많이 문장 단위로 연습하고 전체 모의 평가를 해보는 거죠. 이 답변을 지우고 답변해 볼 수도 있고 실제 보면서 참고하면서 답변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답변을 쭉 하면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판단을 해요. 어느 정도 답변을 한 건지. 중간중간에 이제 여러분이 어, 그와 같은 전반적인 이야기들이 어떻게 채점이 되는지를 보고 이렇게 이제 딱 나옵니다. 평가 등급 한번 볼까요? 네. 자, 중간에 제가 한국말로 하도 많이 해가지고 아마 얘가 좀 어, 영어 문장도 인지를 했을 텐데 전체가 지금 말하기 속도가 한 육십오 퍼센트, 발음 정확도 칠십구 퍼센트 이렇게 발음 정확도, 말하기 속도 이런 게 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예 붙여 나왔죠? 음, 음.
여러분만의 이렇게 하나의 그 평가서가 나옵니다. 모의 평가를 하면. 제가 주- 중간에 한국말로
모의평가 녹음이 끝나고 평가가 바로 나와요. 바로. 음, 음. 그 평가, 모의평가는요, 끝나자마자 그 질문에 대해서 일단 평가가 곧장 나온다. 예, 예. 그럼 거기 발화 속도라든가 뭐 레벨하고 이걸 에이아이가 다 맞춰줍니다. 음.